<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조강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이번에는 추석 연휴가 있습니다. 내일이면 추석인데 가족들 친지들 만나시고 즐거운 하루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어쨌든 오랜만에 또 영상 강의를 찍는데, 이번에는 저번 강의에 직접화법, 간접화법을 했었는데 그 1, 2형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표현될 수 있는가 실전적으로 보여줬습니다. 이번에는 또 강의가 1, 2형으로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떻게 하면 표현될 수 있는가, I wish, 나는 뭐 하면 좋겠다라는 소망 바람을 나타내는 I wish 표현을 이번 강의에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I wish 표현. I wish 표현, 나는 뭐 하면 좋겠다, 나는 뭐 하면 좋을 텐데 라는 소망 바람을 나타낸 건데, 자, <clears throat> 일단 <clears throat> 이거에 앞서 1, 2형이란 거를 다시 이야기를 하면 영어 동사 부분에 현재형, 이거를 저는 다른 말로 1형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고, 현재형은 1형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죠. 같은 말입니다. 1형은 현재형, 현재형은 1형. 과거형을 2형이라 <clears throat> 부른다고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2형은 과거형이고 <clears throat> 같은 말이죠. 자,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 이제 만약에 <clears throat> 그는 영어를 가르친다. 자, 가르친다라는 말은 현재형이라 부르고 다른 말로 하면 1형이죠. 자, 그는 영어를 가르친다 하면 듣는 입장에서는 지금도 가르치고 있다라는 뉘앙스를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사실이라는 뉘앙스도 있고, 가르친다니까 뭐 잘 가르치겠다라는 믿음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1형은 어조가 강합니다. 어조가 강하다 이 말이죠. 사실일 수도 있고 믿음이 셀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이런 말을 봅시다. 그는 영어를 가르쳤어. 가르쳤어. 과거죠. 이형이라는데 과거라니까 지금은 뭐 가르치나 안 가르치는지 알 수 없고 믿음이 없죠. 그리고 가르치는지 안 가르치는지도 사실이 지금은 뭐 가르치는 안 가르치는지 사실인지 아닌지도 알 수도 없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형은 어조가 약하다라고 표현하죠. 어조가 강한 거는 사실일 가능성이 좀 있고, 어조가 약한 거 이형은 사실일 가능성이 아닐 수도 있죠. 조금 약할 수도 있다 이 말이죠. 자, 이거를 한 번 더 인지를 하고 나는 뭐 하면 좋겠다라는 I wish 표현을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한국어 문장이 있습니다. 나는 좋겠다. 코로나가 사라지면. 자, 이런 한국어 문장이 있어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난 좋겠다. 코로나가 사라지면, 여기 보면 이거는 사실이 코로나 지금도 있죠. 코로나 지금 있으니까 <clears throat> 사실이 아닌 내용을 빨리 사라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이 아닌 내용을 표현하고 있으니까 어조가 약해야 되겠죠. 이렇게 어조가 약해야 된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일단 이거를 영어로 하면 난 좋겠다. I wish 코로나가 사라지면 COVID-19 disappears. 이렇게 하는데 왜 이렇게 기본적으로 하게 되냐면 여기 한국어 인식으로 보면 현재 느낌이 들어가 있죠. 현재 느낌이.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포인트가 이겁니다. 사실이 아닌 내용이니까 어조를 약하게 해야 된다 이 말이죠. 어조를 약하게 해야 된다. 그래서 어조가 약한 거를 원어민들은 요 개념을 가지고 오니까, 이 개념을 가지고 하는 거니까 I wish COVID-19, I wish COVID-19 disappeared.
요렇게 이제 I wish 표현을 해주면 된다 이 말이죠. 이형으로 이렇게 이형으로 하는 거다 이 말이죠. 1형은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게 이제 1형과 2형인 어조와 강한 거, 어조와 약한 거에 있어서 사실이 아닌 내용을 나타낼 때는 어조를 약하게 해줘야 된다는 거. 그거를 표현하는 거죠. 자, 그게 I wish 표현의 포인트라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 한국어 한번 합시다. 나는 좋겠다. 코로나가 사라졌으면. 자, 여기 한국어를 보면 코로나가 사라지면 지금 계속 있죠. 사실이 아닌데 과거죠. 과거에도 코로나는 계속 있었죠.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어조로 약하게 된다 이 말이죠. 그러면 I wish 하고 COVID-19 disappeared 요렇게 원천적으로 할 수 있는데, 여기서 과거의 사실의 내용을 반대니까 어조로 약하게 되니까 요 표현에 있어서 어조로 약하게 된다. 요렇게 하면 이거와 같은 표현이 되니까 어조로 약하게 되니까 여기서 이형보다, 즉 과거형보다 이형보다 어조 약하게 하는 거, 어조 약한 거는 backshift had PP, 이게 backshift 역할을 어조를 더 약하게 하는 뒤로 물러나는 느낌으로 backshift를 준다 이 말입니다. 원어민들이 표현하는 게. 자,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 할 때는 backshift를 이형에서 backshift를 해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Backshift를. 자, 그래서 I wish COVID-19 had disappeared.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 말이죠. 이 한국어는 이렇게 영어로 표현하고 이 한국어는 이렇게 영어를 표현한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I wish 표현을 정리를 해보면, I wish 표현을 정리를 해보면 이제 여기가 소망하는 내용이죠. 소망하고 바라는 내용입니다. 소망하는 내용이 현재이면, 현재 1형이면 2형으로 간다 이 말이죠. 현재 1형이면 2형으로 하면 되고, 소망하는 내용이 과거형 2형이면, 과거형 2형이죠. 여기 2형, 과거형 2형이면 소망하는 내용이 과거 2형이면 had를 추가하면 된다. Had를 추가하면 당연히 had 다음에는 past participle pp가 나와야 되겠죠. 요게 I wish 표현이다 이 말입니다. 이게 이제 포인트입니다. 소망하는 내용이 한국어 인식으로 현재면 그냥 2형으로 바로 가야 돼요. 영어로 표현할 때 바로 내뱉어 연습해야 됩니다. 그래서 소망하는 내용이 한국어로 생각했을 때 2형이면, 과거 2형이면 had를 추가해가지고 영어로 바로 내뱉어내야 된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봤으니까 이제 예문을 들어서 한번 하면 되겠다 이 말이죠. 또 똑같이 쉽게 갑시다. 코로나가 사라지면 이 내용으로 하고 있는데, 그래서 난 좋겠다. 내가 백신을, 내가 맞으면 백신을, 내가 백신을 맞으면 좋겠다. 여기 보면 현재형 1형이죠. 현재 1형이다 하면서 한국어 내용이 한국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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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어 내용이 현재 1형이죠. 그럼 바로 2형으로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I got vaccine. 이렇게 하면 된다 이 말이죠. get을 쓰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get을 쓰면 안 되고 2형, get을 쓰면 안 되고 2형으로 가면 된다 이 말이죠. 한 번 더. 난 좋겠다. 내가 맞았으면 백신을.
자, 그럼 여기 내용이 2형이죠. 한국어 내용이 2형이죠. 그럼 had를 바로 추가하면 된다 이 말이죠. I wish I had gotten vaccine. 요렇게 한국어 내용이 1형이면 2형으로, 한국어 내용이 2형이면 had 추가. 한국어 내용이 소망하는 내용이 1형이면 2형으로, 2형이면 had 추가. 요렇게 해줘야 된다. 한 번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I wish 표현은 이렇게 빠르게 표현돼요. 자, 코로나가 사라지면 좋겠는데 안 사라지니 빨리 내가 백신을 맞고 싶은 거고, 백신 맞고 난 다음에는 뭘 하고 싶냐 바라는 겁니다. 계속 소망하는 내용이 내가 뭘 바라고 있냐면 난 좋겠다. 내가 여행하면 세계를. 자, 코로나가 안 사라졌다. 그래서 백신을 맞았다. 빨리빨리 백신 맞고 내가 여행하면 좋겠다. 이런 내 마음을 표현하고 있어요. 자, 바라는 내용이 한국어 1형이죠. 1형이면 2형으로 바로 I wish I traveled the world. 요렇게 하면 됩니다. 한국어 내용이 1형이면 2형으로, 한국어 내용이 1형이면 2형으로 바로 가야 된다 말이죠. 사실의 반대 내용이니까 어조가 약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난 좋겠다. 내가 여행했으면 세계를. 자, 한국어 내용이 2형이면 뭐 한다고? Had 추가. 한국어 내용이 2형이면 뭐 한다? Had 추가. 그래서 빠르게 I wish I had PP 와야 되죠. Traveled the world. 이래가지고 한국어 내용이 2형이면 뭐 한다? Had 추가. 한국어 내용이 2형이면 뭐 한다? Had 추가. 이렇게 해가지고 표현해주면 된다 이겁니다. 이게 1형과 2형으로 한 개념을 바탕으로, 1형과 2형으로 한 개념을 바탕으로 I wish 표현 내가 하면 좋을 텐데 소망 바라는 거.
뭐 책에 문법책을 보면 현재 사실의 반대 내용을 바람을 표현할 때는 I wish 다음에 가정법 과거 형태로 써야 된다 이 말을 저는 그냥 2형으로 했다 이 말이죠. 과거 내용을 소망 바람할 때는 I wish 다음에 I wish 다음에 가정법 과거 완료 써야 된다. 이런 문법적인 용어를 저는 뭐다 그냥 had 추가하면 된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제가 저번 강의와 이번 강의에 이어 계속하는 1형과 2형으로 하면, 즉 1형은 현재형이고 2형은 과거형인데 그 원리는 어조가 강한 게 있고 어조가 약한 게 있다라는 그런 개념을 바탕으로 진행을 하고 있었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다음 강의에는 마찬가지 이렇게 바램, 소망 이런 거를 가정법이라죠. 다른 말로 하면 conditional sentence라는데 subjunctive mood 이거를 다음 강의 if와 관련된 이제 if 가정법이라고 그러는데 문법적인 말을 그러니까 if 표현을 한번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추석 연휴고 코로나가 계속 있지만 아, 저 개인적으로는 더 다음 주에 이제 제가 백신을 맞습니다. 좀 빨리 맞고 코로나가 없는 빨리 일상적인 생활이 좀 됐으면 하는데, 자, 추석 항상 조심하시고 또 그래도 친지들 만나시고 가족들 만나시고 웃음꽃 피는 그런 또 연휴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다음 강의는 if 표현에 대한 강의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